시작하자마자 수비 성공하는 월레스네요. 홈그렌이 돌파하다 kick out 빼줍니다. 앨런의 contact을 이끌어내며 and one 적립하는 SGA. 벌써 10점 차인데요. 피닉스가 반격합니다. 부예가 과감하게 3점포도 하나 꽂아주죠. 소금쟁이 스텝을 밟아보는 홈그렌. 농구는 키로 하는 겁니다. 부커가 빠진 피닉스에선 브룩스가 해줘야 하는데요. 다시 한번 파고듭니다. 또 벽을 세워버리는 소금쟁이. Shot clock 5초 안쪽으로 떨어지네요. 반대편으로 뿌려주는 제이윌. Catch and shoot 시도하는 위긴스죠. 결국 20점 차가 되고 맙니다. 깔끔한 step back 3도 꽂아주는 SGA. 이 쿼터에 완벽히 선즈를 제압해버리는 썬더. 홈그렌이 테크닉을 보여주네요. 침착한 마무리. 점수차는 걷잡을 수 없이 벌어집니다. 바깥에서 빠르게 돌리며 찬스를 만들죠. 제이더브의 슛이 빗나가지만 홈그렌이 따내네요. 공을 몰고 오는 SGA. 앨런이 홈그렌을 강하게 밀어버리고 선수들이 몰려드네요. 놀란 표정의 SGA. 상당히 거친 파울이었습니다. 신나버린 제이덥. Flagrant 2를 받고 퇴장당하는 앨런이죠. 피닉스의 분위기는 이미 최악입니다. 공격과 수비 모두 되지 않는 피닉스. 이젠 40점 차네요. 일부러 점수를 주는 듯한 느낌. 오늘 경기 최대인 53점 차가 납니다. 피닉스를 폭파시킨 썬더네요. 그야말로 압도적인 경기력을 펼쳐 보이며 시즌 24승째를 거둔 오클라호마. 웸반야마가 워밍업을 하고 있습니다. 르브론의 fadeaway 점퍼 시도. 깨끗하게 적중. 에이튼이 받자마자 올려놓죠. 낮은 드리블로 슬금슬금 들어가는 돈치치. 골밑에 자리 잡은 르브론에게 높게 띄워줍니다.
캐슬이 반격을 시도하네요. 돈치치를 뚫어냈죠. 리바운드 따낸 팍스가 바로 길게 찔러줍니다. 올리닉과의 미스매치 상황을 활용하는 돈치치. 리브스는 기민한 움직임으로 돌파 시도합니다. 과감하게 3점을 노려보는 존슨인데요. 엑스트라 패스로 top에서 오픈 찬스도 났죠. 12점 뒤처진 레이커스. 르브론이 팍스의 레이업 시도를 막아냅니다. 돈치치의 공격력이 필요한 상황. 일단 and one을 성립하네요. 이번엔 레이업이 아닌 lob 패스를 던져 올립니다. 과감하게 파고드는 하퍼. 하지만 헤이즈에게 제대로 떡블락 당하네요. 여유있게 골밑까지 침투합니다. 10점 차 추격. 르브론이 기어를 올리는데요. 이 선수가 정녕 84년생이 맞나요? 코넷을 상대로 in your face를 작렬시키는 역시 릅신. 헤이즈가 까무러칩니다. 깔끔한 크로스오버로 파고드는 캐슬. 엣지있게 왼손으로 마무리해버리네요. 다시 스퍼스가 분위기를 잡습니다. 20점 차 리드. 레이커스는 추격할 수 있을까요? 멋진 마무리를 선보이는 르브론. 코넷의 스크린을 잘 활용한 하퍼죠. 심판의 휘슬까지 불립니다. 반지가 다시 샴페니에게 연결하는데요. 스마트의 반칙이 나오네요. 캐슬의 페이크에 완벽히 낚여버린 에이튼. 바셀이 욕심부리지 않고 코넷에게 전달합니다. 멋지게 돌아서며 리브스를 바보로 만들어버리는 하퍼. 아직 시간은 있죠. 리브스가 과감한 플레이로 and one까지 만듭니다. 순간 캐슬이 너무 비어버렸네요. 30득점 폭발. 캐슬의 효율 높은 활약으로 산왕이 레이커스를 원정에서 잡아냅니다.